진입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저 리따이준 찐이에요? 맥크리 맥도다.
다일벤 다일벤 다일벤. 2층에 하나. 나 총갈.
얘네 로삼가?
나이스.
너 앞에 앞라인 그냥 계속 갉아먹으면 되겠다.
다일벤 오른쪽에.
다이벤. 몇 개피? 몇 개피?
다시 가볼까?
라인 개피? 나이스. 브리 치는 중. 브리 개피, 브리 개피. 아, 처음 봤다. 오우씨, 놀래라. 빨리 빠지고. 아, 뽕메이다.
Zara, Zara, Zara.
먼저 자리야. 먼저 바나나 자리야 피해. 자리야 피해. 자리야 컷?
그대로 누워있어.
Come, come, do
아, 오케이. 엥. 어, 씨야! 실화야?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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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대신 맞아줬다. 맥크리 컷. 브리필, 브리필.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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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브리필. 아, 나이스.
시간 딱 맞췄어.
Nice, nice. Zara, Zara.
잘해, 잘해. 잘해, 마피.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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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Cover shadow. Cover shadow. Oh, Benny.
얼싸로.
Ah, Zara, Ben Zara.
맥크리 없다. 하나 볼게.
Hey, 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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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y.
라인, 라인. 라인, 라인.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Window, window.
자리야, 쳐봐.
Come here, come here. Nice.
야, 라인 잔다. 망치 있나? 라인 필, 라인 필.
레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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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바.
그거 호응 못 해준다, 나? 너무 멀다. 자리야. 자리야 원, 자리야 원. 브리? 브리 원피. 아비. 천천히 하자. 팔로 감사합니다. 자탄 펄스 돼. 나이스, 시원하다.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오케이, 이거 그냥 펄스 안 쓸게. 뒤에 맥크리. 아. 자리 앞에, 자리 앞에. 여기.
아, 맥크리만 잡으면 게임 편하게 할 것 같아. 석양?
啊那还有根基，还有根基，还有根基。
쭉 빼, 쭉 빼. 상황 끝나고 가자.
Help me, help me.
오케이. 아이고. 자리 앞에. 나이스. 브리 개피, 브리 개피.
Remember?
브리온, 브리온?
Right there.
아, 아깝다. 우리 바티 없어, 바티 없어.
남은 시간 60초.
다필, 다필. 몇 번피? 그래, 너 이렇게. 그래, 250. 트래커, 트래커. 시간 남나? 나이스.
1라운드.
유도 견제 중. 유도카, 유도카. 상관을 받았다. 라인 개피. 나 케어 한번 되나? 힐미, 힐미? 맥크리컷? 거기 개피? 라인 씌워줄게. 나이스, 맞돌진. 오씨. 한조까지. 라인 반피? 아, 까비. 방미 빠지고. 야, 맞돌진. 야, 빠야돼. 석양 아니야? 천천히 하, 천천히. 나 힐 한 번만. 힐 한 번. 오른쪽 맥크리. 어씨. 맥개피, 맥개피. 나이스. 거점 내가 밟을게, 거점 내가 밟을게. 희망씩 빠지고. 라인 해봐, 라인 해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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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 안 죽어. 야, 비빌 수 있나? 자리야, 자리야. 아, 못 비비겠다.
거점을
까비, 까비.
저지하십시오.
한조 2층 간다? 우리 아직 딜러 하나 없어?
훨씬 낫네. 다시 가볼까?
아, 맥필. 다 피해, 다 피해, 앞에. 뒤에 한조 놀았나 본데? 오른쪽 방 맥크리 봐줘. 탱커인데. 뒤에 맥크리. 아이고. 아, 라인 하나? 라인, 라인, 라인. 아, 저 홍줄 견제가 안 된다.
시간 딱 맞췄어.
오는 거 그냥 받아치다. 벽 끼고. 라인이야. 자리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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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나이스. 아, 뒤도게, 뒤도게. 원주고.
2명 동시 처치.
죄송해요, 대장님.
야, 씨, 한조 저거 어떡하냐? 야, 나 잡으런다. 나이스, 나이스.
시간 딱 붙였어. 자, 어디까지 했더라?
어, 내 건데. 그걸 잡아? 자리 앞에, 자리 앞에. 앞에 정리할래? 방벽 없는데, 이거?
2명 동시 처치.
나이스.
그대로 누워있어. 아주 좋아.
자리 방벽 깔고 와. 그렇지. 들어갈만하다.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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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라인, 라인, 라인. 으! 오, 이걸 예측해서 상관이 되셨네. 자탄 있나? 자탄까지 기다릴게. 메리스 없을 것 같아. 자리 개피, 자리 개피. 자탄 펄스 되긴 해. 이거 안 되겠는데?
조금만 더 버티자. 자, 어디까지 했더라?
아, 어, 나이스. 내가 비빌게.
내 마음이야. 잡았다.
어씨!
마무리 경유지에 도달.
내 마음이야.
아, 바꾸나. 아, 바꾸나.
남은 시간 60.
맥크리 노섬가? 나이스, 맥크리 형. 이거 해줘야 돼, 우리가. 자리야?
인데?
라인 방벽 갈아봐.
느껴본 적 있어?
까비. 이거 앞자리 좀 먹어놓을래? 앞자리?
오는 거 치자. 이거 석양이야. 라인 칠래 라인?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자리야 개피. 나이스. GG. 아, 이거 맥크리 캐리했다 이거 인정. 아, 열리님 호스팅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거 막판인데?
플레이.
아, 이거 아까 디동으로 했던 거구나. 우리 팀 마이크 아무도 안 돼가지고.